네, 조선의반격 토너먼트 팔 강전 임진록 파이널 버전입니다. 권율님과 유신님의 경기 네 번째 경기입니다. 자, 보라색 명나라의 유신님, 자 그리고 빨간색 조선의 권율님이십니다. 네 번째 경기예요.
네, 그 권율님이 이 맵을 선택을 하셨는데 그 제가 정확하진 않아도 유신님이 이 맵에서 플레이해본 횟수가 신성 경기가 매우 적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알고 선택하신 느낌도 좀 있는 것 같네요.
아, 그렇군요. 자, 일단은 이본영의 시장 올라가고 있고, 어, 지금 유신님 같은 경우에는 이본영의 지금 병구성 가면서 정찰을 좀 빠르게 서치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이 맵도 일단 물길이 좀 굉장히 길기 때문에 러시거리가 멀다고 좀 봐도 되겠죠?
네네, 그 어제 이제 만약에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이제 가장 이제 초반이 강력한 일본도 그렇게 이제 생각보다 빨리 도착하지 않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뭐 물길이라서 이속이 좀 느려지는 부분, 그 다음에 또 길이 자체도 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권율님은 이 맵을 어느 정도 아셔서 조금 자원을 그냥 거의 가져가는 빌드를 선택을 하셨고 첫 경기 빌드처럼.
네네. 네네.
네, 유신님은 일단 선명부를 통해서 좀 정찰을 하고 거기서 이제 자원을 가져가는 약간 좀 맞춰나가겠다 이런 빌드를 좀 쓰신 것 같고, 네, 그거를 좀 예상하고 이제 창병들을 지금 두 기까지 계속 보내고 계시네요.
네. 그 삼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권율님이 두 경기를 일단 앞서 나가셨기 때문에 한번 좀 색다른 시도를 어, 해보셨습니다만, 비행선이 좀 뭔가 게릴라보다는 좀 힘싸움 위주의 좀 운영을 좀 하다 보니 좀 밀린 감이 없잖아 있어 보입니다. 이번에는 좀, 예, 경기를 좀 끝낼 수 있을지, 뭐, 물론 지금 한 판에 좀 여유가 있습니다만, 예, 어떻게 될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 비행선을 적당히 이제 게릴라 부대가 아니라 약간 한타 유닛 같이 이제 사용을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자원적인 부분에서 조금 후달리는 면이 있었던 것 같고, 예, 이맵 역시도 공중 유닛도 활용하기도 좀 괜찮거든요.
네네. 네. 네네.
바다 해상 유닛이 제일 효율적이긴 한데 유닛도 좀 활용하기 괜찮아서 뭐 어떻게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또 권율님이 또 국뽕 아이디이기 때문에 이 거북선을 보여주면 참 최상의 유튜브 각인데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조선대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조선이 이제 보통 조선소를 지으실 거거든요. 이 맵에서 이제 바다 그 해상을 잡지를 못하면 이 섬멀티들이 다 이제 못 가져가기 때문에 자원에 결국 후달리는 상황이 오게 돼서 네, 그런 부분들을 좀 선수분들이 잘 아실 거기 때문에 아마 해상 유닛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 네. 네.
자, 일단 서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초반 러시를 좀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유신님. 아닌가요?
어, 네네. 그 병구성이 하나라 가지고 일단 만약에 좀 이득 볼 수 있으면 보되 아니면 이제 상대방이 오히려 찌는 것을 약간 좀 대비를 하겠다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 자, 일단 권율님도 정찰을 완료하셨고, 저 네 마리의 창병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뭘 노려줄지요? 훈련도감 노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어, 일단 병력이 있어서 싸우진 않고 뒤로 빠지는 모습입니다. 요즘은 일본, 명나라, 아, 조선인 순인가 보네요. 네, 좀 메타가 좀 분위기가 조금, 네, 조선이 조금 살짝 버프를 받긴 했습니다. 자, 뭐 아직까지는 뭐 이렇다 할 거 없는데, 아, 근데요, 지금 아, 권율님 진영에 저기 제철소 짓는 저 구간 좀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조선소를 짓고 있네요.
네네. 그 선멀티를 가져가려면 이제 비행체 제작소는 제철소를 짓고 그다음에 이제 비행체 제작소를 지어야 되고 또 건, 그 건물 값- 가격도 비싼데 대신에 이제 훈련도감을 지으면 조선소는 바로 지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 조선소를 지어서 수송선을 뽑는 걸 보아하니 아마 서멀티를 가져가거나 아니면 좀 드랍을 생각을 하신 것 같네요.
아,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조선소를 짓고 있는 권율님이시고요. 자, 이순신도 한번 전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등갑청병 생산하고 있는 아, 명나라 유신님, 진린 생산하고 있고요. 자, 일단 수송선이 일단 생산이 됐는데 저거 움직일 수 있나요? 일단 한번 보죠. 저거 못 움직이면 정말 웃길 것 같은데요?
어, 네, 좀 애매한데, 어, 네, 나오네요.
아, 네, 움직이네요. 자, 그리고 중앙 쪽에다 막로 라인을 좀 설치하려고 하는지 농부가 왔습니다.
어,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유신님은 지금 네, 뭐 해상 유닛을 활용하기보단 좀 지상 유닛에 많이 힘을 주고 아마 주작을 좀 활용하실 것 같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제 그래서 조선이 좀 망루를 일찍 지으려는 모습인데
자, 이제 강을 지금 도하고 있는 명나라 유신님이십니다. 자, 기다리고 있어요. 오, 이거 그냥 쫄아서 그냥 돌아 들어가면 이거 망루 라인이 완성됐는데요?
네, 그 뒤에 추가 병력도 있고 해서 네, 쉽게 밀지는 못하거든요. 이미 조선이 좀 자리를 잡은 상황이라.
네.
네. 이걸 만약에
자, 망루 라인, 예, 하나 더 찍고 있고요.
네, 판옥선 나와서 지금 같이 딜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아, 이것도 좀 굉장히 좀 골치 아픈데요?
이 배 유닛들이 맷집도 좋고 그리고 이번 버전 오면서 이제 대부분 배들이 약간 상향을 먹었거든요.
예, 예.
뭐 생선, 생산 시간이라든가 아니면 뭐 공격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밸런스를 위해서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효율이 좀 좋긴 합니다.
네네. 네. 자, 망루 라인은 지금 견고해지고 있고, 거기다 판옥선 운영까지 하고 있는 조선의 권율님이십니다. 자, 지금 포박설 들어갔는데요. 아, 이순신 잘 빠져나갔고요.
어, 네, 이순신 잘 피했네요.
자, 망루 라인 걷어낼 수 있을지 한번 보죠. 자, 기공신포. 아, 이거 못 밀어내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이미 그 조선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 보니까 그 옆에서 이제 판옥선이 계속 이제 딜도 좀 해주고 맷집 역할을 해준 것도 좀 컸던 것 같고요.
네네. 예. 예, 예. 그러네요. 체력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저거 깨부시는데도 좀 힘들어 보이고. 저, 그 다음에 권율님. 아, 열 시 쪽에다가 멀티, 아, 아홉 시 쪽에다가 선멀티 가져가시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네, 그 제가 이제 권율이가 좀 신성계를 할 때 그 이제 상대방 진영 선멀티를 빨리 가져와 가지고 약간 자원이 이 맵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그런 전략을 조금 사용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아, 일부러 남의 집을 좀 먼저 털어먹고 자신의 것을 먹겠다, 뭐 이런 전략인가요?
네네. 이게 보시면은 그 내 멀티랑 상대 멀티 거리가 상당히 멀기 때문에 네, 그래도 이게 멀티 견제 오는 것도 또 거리도 멀고 해서 쉽지가 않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송선으로 이제 상대방 자원을 빨리 터먹겠다는 전략이신 것 같네요.
네. 아, 이거 망루 라인은 도대체가 이게 뚫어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근데 이 와중에 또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오네요. 네. 이거는 선택 빨리 해야 됩니다. 다 올라올지 아니면 다 빠질지.
아, 결국에는 그냥 건너오는데요?
빠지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오면서 계속 두드려 맞고 있고 이런 것 때문에 해상 유닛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네. 아, 발석구가 지금 수장당했고요. 어쩔 수 없이 사지로 들어온 송창과 이령입니다.
네.
진님도 들어왔었네요.
지금 이럴 네. 지금 장 이 다 들어오는 선택을 해서 어 네 장수 지금 주작이라도 살려가야죠, 주작에.
아! 그렇습니다.
장수들.
자자자, 주작. 자, 야, 또 이화재.
네네네. 아 네. 그나마 다행이네요.
<laughs> 역시 여기서 또 고인물 클래스가 또 나오는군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이 맵이 비가 오게 되면은 육로가 전체가 차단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해상 유닛이 꼭 필요하거든요, 이런 부분 네.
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아, 근데 지금, 어, 이순신이 어딨나 했더니 열두 시 선멀티에 있었네요. 견제를 좀 하고 있었네요.
아 네네. 멀티 괜찮고 이러면은 명나라가 지금 쌀을 먹는 곳이 아예 없거든요.
네네.
네 조선은 반면에 지금 뭐 상대방 진영 밑에서도 쌀 캐고 있고 자기 멀티도 쌀 캐고 있어 가지고 네 지금 조선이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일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막루라인은 좀 더 더 견고해지고 있고, 앞에서 대놓고 지금 제철장 전진기지 짓고 있습니다.
어 네 이순신. 그 이건 좋네요.
아, 이순신 잡혔나요?
네. 포박술로 이제 아까 살려갔던 장수들을 내려서 포박술로 지금 잡아주신 모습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순신까지 일단 잡아내신 모습이고, 하지만 지금 쌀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명나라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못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비가 그쳤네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타이밍 때 다시 저 쌀멀티 회복을 하고 아마 제 생각에는 유신님이 이제 맵을 플레이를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멀티 위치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뭐 한시 쪽에 저런 멀티라던가 아니면 이제 그 본진 근처 바로 밑에 있는 지금 권유님이 드시고 계신 멀티를 이제 모르실 수도 있어요.
예예.
네. 그래서 그 멀티 위치를 빨리빨리 좀 파악을 해서 멀티를 가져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당연히 이제 선멀티 쪽 견제를 지금 가는데, 어, 없네? 라고 판단을 하실 거예요. 본인의 집에서 하-, 지금 자원을 열심히 캐고 있는데 말이죠.
네.
없어요. 그래서 한 마리라도 내려두는 게 좋죠. 네. 그냥 두 마리 내리고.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이제 해상 유닛에 좀 도움, 도움을 줄 수 있는 지상들이 일본은 뭐 세이쇼의 지신술, 그리고 이순신의 조선의 이순신의 기용식포인데 명나라는 없긴 하지만 그 이령이 만약에 무기가 나오게 되면 정말 이제 해상 유닛 혼자서 다 때려잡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 철령포, 철령포죠, 이름이?
네네. 그래서 네, 철릉포입니다.
네네.
철릉포가 나오면은 그 데미지도 거의 진짜 한 방에 한 몇백씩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그 무기가 좀 빨리 와주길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지금 그 유신님은 해전 해상 유닛을 아예 안 쓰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권율님이 좀 사명대사를 뽑아서 이제 상- 상인에게 기우제를 구입한 다음에 그거 활용하는 것도 상당히 좀 좋은 전략이 될 것 같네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아싸리 지금, 아, 그 권율님 진영의 선멀티 쪽을 먹으려고 하는데, 역시나 설명드렸듯이 해상 유닛이 견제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해상 유닛들이 좀 필요한 게 있죠. 아무래도 지상 유닛들은 요 맵 대부분이 섬이다 보니까 좀 내릴 수 있는 부분이 한계가 있어가지고
네.
아무래도 해상 유닛이 조금 활용이 필요합니다. 이런 맵은.
그렇습니다. 또다시 또 열 시 쪽에, 아니 지금 두 시 쪽에 선멀티 견제가 또 있었고요. 자, 이여송이 일단 와가지고 지금 아홉 시 쪽 선멀티 견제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경험치 너무 잘 가져가고 있는데요.
어, 네, 조선이 지금 정면 압박을 가네요. 해상 유닛이랑 같이.
자, 들어가나요? 자, 일단 송창 대기 중이고요.
네. 명나라가 지금 자원줄이 없다는 거를 좀 부족하다는 걸 아시고 약간 소모전을 해주는 형태로 좀 해주신 것 같네요.
네. 그렇군요. 자, 지금 판옥선과 함께 싸워주고는 있습니다. 역시나 명나라 병력이 굉장히 좀 단단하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선멀티 쪽 아홉 시 쪽은 이호송이 열심히 또 때려 부시면서 경험치업 하고 있고, 이쪽도 무난하게 지금 막는 모습입니다, 유신님.
네네, 아무래도 물길이고 그 역언덕 지형이다 보니까 어, 그 명나라들 그리고 지상 유닛에 그래도 힘을 줬다 보니 지상 유닛이 좀 막아주는 모습이고.
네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중앙 쪽 멀티 양옆을 지금 유시, 그, 조선의 권율님이 아주 냠냠 쩝쩝 먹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쌀멀티가 그래도 아직 자원이 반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싸움이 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이게 결국에 떨어지게 되고 또 견제를 지금 본인이 가시는 견제를 받게 되면 네, 명나라가 자원을 많이 좀 후달리지 않을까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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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번 강을 도하하려고 하는데, 아, 이거 들어가기 싫을 정도로 마치 스타의 그 프로토스 캐, 포톤 캐논 꽃밭처럼 정말 많이 박혀있네요.
아, 네네.
이거 어떻게 뚫죠?
좀 지뢰를 활용해서 약간 뚫으시려고 하는 것 같네요.
오! 네. 그러네요. 지뢰로 조금 일부 그 망루가 좀 파괴된 모습이고요. 아, 지뢰. 자, 송창 레벨, 아, 저, 저, 저 체력 관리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조선의 지금 지상 유닛이 거의 없었는데도 명나라의 약간 유닛들을 거의 전멸을 했네요.
네. 자, 그래도 자원 상황 보면은, 아, 구천대네요, 명나라.
네, 지금 열두 시도 지금 허준이랑 화차 부대가 타격이 들어가서 지금 견제를 받은 모습이네요.
예. 아, 지금 꾸준하게 지금 견제를 좀 해주고 있는, 아, 조선의 권율님이시고요. 자, 그리고 해상 유닛이 정말 좀 걸리적거리는 게, 저게 이제 내가 이제 보-, 병력을 보낼 수 없는 곳에서 견제를 하다 보니 선멀티가 굉장히 좀 취약합니다.
네. 유신이 같은 경우에는 주작으로 일일이 실어서 날려, 날라야 되다 보니까 상당히 좀 이게 손도 많이 가고 번거롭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수송선이나 이런 걸 활용하면은 수송선은 한 번에 이제 탈 수 있는 유닛도 여섯 개씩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손도 좀 덜 가고 활용도가 좀 높기는 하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홉 시 쪽 멀티 견제 들어가면서 자원을 먹을 지금 틈을 안 주고 있습니다.
네, 이게 육지의 길이가 너무 이제 그 코스가 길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중이나 해상 유닛이 조금 활용도가 높은 맵이 이 맵이긴 하죠.
네. 예, 예. 자, 판옥선으로 계속 견제를 해주고 있는 권율님이시고요. 아, 명나라 지금 쌀 자원 현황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 목재가 고만이라서 상인이 한번 오면은 조금 이제 목재 팔면서 이제 자원을 좀 확보를 하고 이제 멀티를 좀 가져갈 여력이 생길 텐데 상인이 지금 또 계속 안 오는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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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아, 네. 일단은 지금 조승훈이, 아, 지금 두 시 쪽 멀티는 일단은 좀 잘 발견하실 것 같은데, 저기 일꾼들 지금 한상 차림인데, 아, 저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아, 네네. 그 이제 한시 쪽 멀티가 또 조선이 보시면은 조선소가 왼쪽에만 있기 때문에 배들이 또 비가 안 오면 갈 수가 없는 곳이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명나라가 지상군에 좀 힘을 준 만큼 지상군을 좀 보내서 멀티를 좀 가져갈 수 있는 자리이긴 한데.
아, 자, 그 와중에 또 이제 아까 이호성이 레벨업을 잘했는지 연옥을 쓰면서 또 이제 화차, 아니, 그 망루 라인을 좀 한번 걷어보려는 모습입니다.
네. 그 뚫어도 근데 병력 소모가 많이 되기 때문에 명나라가 자원이 없어서 이 뒤에 아마 나오는 게 없을 거거든요.
네. 예, 예.
지금 상인이 안 조선이 이것만 막으면 되긴 합니다.
네네. 예, 예. 자, 그 와중에 또 지뢰가 또 터졌고요.
아, 지금 후속병력이 없기 때문에 또 뒤로 빠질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운 상황. 자, 그리고 지금 본진 쪽 한번 보시죠. 사명대사와 이순신이 지금 본진 인프라 터트리고 있어요.
아, 네네. 아무래도 해상 그 주도권을 꽉 잡고 있다 보니까 저런 공중유닛 활용도 좀 쉽게 할 수 있죠.
네네. 야, 이거 명나라 정말, 예, 공중이면 공중, 해상이면 해상 다 잡혀가지고 지금 장악을 당했었는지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자, 이호성과 지금 이영이 외롭게 지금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요. 아, 조선의 물량 이렇게 진짜 많이 터지는 일꾼까지 지금 던지고 있는데요. 아, 결국에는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사 경기 권율님이 가져가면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결국 권율님이 사 강 진출을 하시게 되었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